Yeah. 내 앞가림은 내가 해. I'ma do my thing.
안녕하세요. 그분알 채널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투표에서 무려 50%에 가깝게 득표한 ITZY 신류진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앞으로도 알고 싶은 그분이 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투표에 꼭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알아서 할게. 내가 뭐가 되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1. 류세. 류세가 무슨 뜻일까? 바로 허세쩌는 류진을 가리키는 말이다. 요즘은 아이돌도 내숭없이 털털한 게 대세다. 하지만 털털함을 넘어서 아이돌이 허세라니 완전 신선하다.
그냥 연습한 대로만 하자. 그래도 우리 연습을 열심히 했잖아.
맞아, 맞아. 뭐 우리가 당연히 무대는 잘하겠지만 데뷔까지 하면 좋잖아.
맞아.
다들 환장하네.
류진이.
나한테.
유진이가
귀여워. 오늘 진짜 귀엽다, 뭔가. 귀엽네. 그 잠깐 성인인데. 미치겠네.
류진의 허세를 듣다 보면 처음엔 웃기다가 나중엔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당신을 발견하게 된다. 2. 자기애. 류진은 누구보다 사랑이 넘친다. 물론 본인에게 사랑이 넘친다. 그녀는 남이에도 오글거리는 말을 본인 스스로에게 해준다.
여러분, 저 티 하나만 입잖아요. 프리티.
진짜 하나만 입어요.
아! 하나 더 있어요.
아, 두 장 정도 입는 것 같아. 두 장 돌려 입는 것 같은데. 아, 두 장?
조용히 해!
여러분 몇 시?
지금 몇 시? 섹시. 어? 아니, 내가 태어난 시간은 몇 시?
알겠습니다.
맵시?
어머.
지금 당신의 표정은 살짝 미소를 띠고 있을 거다. 빠져들고 있다는 거다. 3. 출생. 신류진의 본명은 신류진이며 2001년 4월 17일 날 태어났다. 세련된 외모와 스타일을 보면 알겠지만 고향은 강원도 춘천이다. 그렇다. 그녀의 허세 flex는 춘천산 flex다. 이후 이사해서 초등학교는 서울 광남초등학교를 졸업했다. 나도 강원도 출신인데 강원도에서 감자내고 버스 타냐고 그만 물어봐라. 4. 외모. 그녀는 164cm의 B형이다. ITZY의 비주얼 멤버로 꼽힐 정도로 실물이 이쁘다고 한다. 예지와 채령은 류진을 보고 너무 예뻐서 첫인상이 기억에 남았다고 말했다.
언니 너무 예쁘세요. 약간 이 말을 했는데 제가 그 <laughs> 류진이 얼굴을 보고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그녀의 비주얼이 완벽하다는 가장 큰 증거는 그녀 스스로가 본인 실물이 이쁘다고 허세를 부리고 있다는 것이다. 5. 믹스나인 오디션. 2017년 YG에서 제작한 오디션 프로그램 믹스나인에 참여했다. 당시 엄청난 춤 실력으로 양현석을 깜짝 놀라게 했다.
The role you made me play of the fool. No, I don't like you.
아까워요. JYP에 있는 게.
뺏어오고 싶을 정도로.
6. 믹스나인 사기캐. 그녀는 믹스나인 오디션 당시 가장 많은 1등을 차지했으며 댄스 1등, 포메이션 1등, 음원 1등, 현장 투표 1등, 죄다 해먹었다. 이쯤 되면 허세가 아니라 대세라고 부르는 게 맞다. 7. 좌절. 믹스나인 내내 여자부 1위를 유지하며 거의 데뷔를 확정짓는 듯 했으나 최종 대결에서 남자팀의 패배에서 좌절하게 되었다.
남자 프로젝트 팀으로, 남자 프로젝트 팀으로.
하지만 남자팀도 데뷔가 엎어지게 되었다. 어차피 이겼어도 시간 끌다 데뷔도 못할 뻔했다. 8. 좌절 따위. 좌절할 틈도 없이 실력 검증과 이슈를 끝내고 다시 JYP 연습생으로 돌아왔다. 춤, 랩, 비주얼, 허세 라이브까지 뛰어난 그녀는 2019년 있지로 화려하게 데뷔한다. 9. 배우. 그녀는 데뷔 전에 영화 더킹에서 성폭행 피해자로 출연한 적이 있다.
학교도 다 선생님 편이고 내 말 믿는 사람도 없어요. 다신 그 사람 안 보게 해주세요.
데뷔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가수 활동에 전념하고 있겠지만 곧 영화나 TV에서도 볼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다. 감독님들, 허세녀가 필요하면 연락주세요. 10. 방탄소년단. 류진은 데뷔 전 방탄소년단 Love Yourself Highlight Reel에서 제이홉과 지민의 파트너 역을 맡으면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다. 실력이 있으니 이렇게 탄탄대로다. 11. 성격. 그녀의 성격 테스트 결과 INTJ로 나왔다. 상당히 까칠해 보이는 인상을 갖고 있지만 주변에서 말하길 되게 착하고 배려심이 많다고 말한다. 한 가지 예로 믹스나인 당시 본인이 1등이었지만 다른 연습생을 밀어내기 싫어 곡 선택을 양보하기도 했다. 이러한 미담도 언젠간 그녀의 허세의 일부가 될 것 같다. 12. 어깨춤. 그녀는 어깨춤이 상당히 매력적이며 엣지 있다. 이제는 류진의 시그니처라고 볼 수 있다. 어깨춤을 가르치는 강의 영상도 있는데 따라하지 마라.
하나, 셋. 이거만 빨리만 하면 돼요.
얼굴 부은 것 같은데.
<laughs> 그게 좀 어려운데 빨리만 하면 돼요.
그게 다 아니야?
딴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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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이거 따라하다가 어깨 나가서 지금 발가락으로 편집하고 있다. 13. 갓세븐. 류진은 특이하게 갓세븐 팬덤인 아가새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다. 남자 아이돌 팬클럽이 왜 류진이를 밀어줄까? 이유로 말하자면 류진이는 과거 중학생 때 갓세븐 팬미팅 갔다가 JYP 연습생이 된 것이다. 말 그대로 성공한 덕후이고 이를 아는 팬들은 그녀를 응원해준다. 14. ITZY. 현재 류진은 ITZY 내에서 메인 래퍼를 맡고 있으며 리드 댄서도 겸하고 있다. 랩과 노래 모두 수준급이며 그 증거는 누가 뭐래도 류진이 본인 스스로를 인정하기 때문이다. 15. Look What You Made Me Do. 마지막으로 지금의 신류진을 만들어준 댄스를 다시 한번 보자.
마무리. 이번에 류진을 조사하면서 참 재미있었습니다. 원래도 류진의 비글미와 허세쩌는 캐릭터는 알고 있었지만 보다보니 재밌어서 덕질하다 보니 편집이 다소 늦어졌네요. 류진에 대해 더 잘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남겨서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